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책 한 권을 들고 나왔습니다. 디지털 바벨론 시대의 그리스도인. 근래에 제가 읽은 책인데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꼭 읽어볼 것을 추천합니다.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에서 벌써 시사하는 바가 있죠. 디지털 바벨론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던 기간이 있잖아요. 이때는 암흑기였죠. 그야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가서 바벨론식의 생활을 해야 했죠. 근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찌 보면 디지털 시대잖아요. 이때 우리 그리스도인들, 기독교인들이 포로 생활로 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바벨론 포로 시대라는 것이죠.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디지털에 노출되어 살아가는데 문제는 디지털상에 떠도는 여러 가지 매체들이 우리 신앙생활에 방해거리들이 많다는 것이죠. 이 책에서는 크게 다섯 가지로 디지털 바벨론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경험하라. 아니, 신앙생활 하는 것 자체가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 아닌가? 예배 가서도 예수님을 만나고 있지 않은가? 그런데 이 디지털이 급속하게 퍼지면서 오히려 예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저만 해도 목사인데도 집에 오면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보다 혹은 예수님을 생각하는 시간보다 유튜브, 에스엔에스상에 있는 여러 가지 소셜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노출되어 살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하루 재미있게 근데 허무하게 시간을 보낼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지털 바벨론 포로 시대일수록 오히려 예수님을 경험하기 위해 애를 쓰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분에게 이러한 컨텐츠를 제작해서 올리는 것은 참 유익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문화적 변별력을 기르라는 것이죠. 저는 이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접하는 유튜브 안에도 사실 오류가 가득한 컨텐츠들이 너무 많아요. 이단은 물론이거니와 실제 기독교 컨텐츠인데도 유해한 컨텐츠도 많이 있거든요. 오히려 봤는데 왜곡된 시선으로 교회나 성경을 보게 되는 그렇게 유혹하는 컨텐츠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문화 변별력을 기르는 것이죠. 제가 문화에 대한 관점은 지난번 영상에서 올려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디지털 바벨론 시대의 가장 약점 중에 하나인데 의미 있는 관계 맺기가 어려워지죠. 쉽게 말해 친밀하고 깊이 있는 관계를 맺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디지털 바벨론 포로 시대일수록 의미 있는 관계를 맺기 위해 애를 쓰라는 것이죠. 사실 저도 이렇게 지내다 보면서 저와 정말 친밀하고 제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 많지 않잖아요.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개인주의화가 되고 일 인 가구가 많아지니까 점점 그렇게 변화되는 것 같아요. 디지털 시대다 보니까 유튜브상으로 사람을 볼 수는 있지만 그 사람과 교제하기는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의미 있는 관계를 더 구축해서 만들어 나가라. 여러분 주변에 보면 여러분과 교제를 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류를 거스르는 사명입니다. 시류를 거스르는 사명은 어찌 보면 정체성과 직결되어 있어요. 나는 누구인가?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기독교인이라는 이 정체성이 강해지면 시류에 따라 편승하는 것이 아니라 시류를 거스를 수 있는 사명감이 더욱 불타오르게 되는 것이죠. 이 영상을 보면서 아니 목사님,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그렇게 고루한 얘기를 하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분명하게 알면 시류에 편승하는 것이 아니라 시류를 거스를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주변을 보면 동성애, 낙태 여러 가지 문제들 많이 있는데 시대적 기류는 점점 그렇게 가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은 오히려 시류를 거스르는 사명감에 무장된 사람이어야 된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명의 제자도입니다. 이 소명의 제자도는 훈련의 과정인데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게 나약해질 때가 많이 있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소명의 제자의식을 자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라. 이 다섯 가지를 디지털 바벨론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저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이 책을 통해서 이 디지털 시대를 정말 슬기롭고 지혜롭게 잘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인들, 우리 바이블레이션의 모든 구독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은 항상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